얘들아, 다시 할게요. 십오 번 나 동영상 촬영해줄게요. 괜찮아요? 괜찮? 다 정리했어요? 했어요? 이거 하지 마요. 십오 번에? 네. 너무 시간이 한 문제 몇 문제 못 풀다가 끝날 것 같으니까 동영상을 촬영해 줄게요. 네, 십육 번 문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자, 십육 번 문제는 이거 써놨으니까 십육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식이 완벽하진 않은데 X축하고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에 정적분을 했더니 넓이래. 넓이는 절대값이야. 근데 정대값, 정적분은 절대값의 개념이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영 다 나올 수 있어. 그럼 얘가 몇 대 몇이랬어? 일 대 이. 그러면 얘가 일 대 이인데 얘가 이차 함수잖아요. 그럼 얘 근의 공식 뭐가 되는 거야? 축이 누구예요? 삼이죠. 맞아요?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A가 일, B가 마이너스 육. 그럼 삼이잖아. X, Y, X는 삼에서 이렇게 나뉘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 넓이와 여기 넓이와 여기 넓이가 어때? 같은 거잖아. 내가 일 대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여기, 여기가 다 똑같은 거지. 넓이는. 근데 우리 뭐 할 거라고? 정적분 할 거라고. 정적분하면 얘가 뭐예요? S면 얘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S. 다음에 뭐겠어요? 영. 그걸로 풀 거야. 즉 무슨 얘기냐? integral 영에서 삼까지는 너네가 구해야 돼. 이해돼? 정적분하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a가 적분하면 뭐가 된다? 그냥 영. 플러스 마이너스 더하면 영이니까. 이해돼요? 끝이에요. 적분해주세요. 삼분의 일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영에서 삼만 나오면 되겠네. 삼 나오면 구죠.
네.
마이너스 구, 이, 구, 삼, 이십칠 플러스 삼 에이가 뭐가 돼야 돼? 영. 그럼 삼 에이가 마이너스 열여덟이 넘어가면 플러스 열여덟이 되겠죠. A 얼마? 육. 따라서 A는 육 끝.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하나만 더 해봅시다. 괜찮을까요?
네.
여기까지 좀만 올릴게요. 축소를 하고 올릴게요. 괜찮아요? 두 개 정도는 괜찮겠죠? 보이나요? 보여요? 어. 자, 십칠 번 문제. 원점을 동시에 출발해서 수직선 위에 피큐가 속도를 나타내는, 얘 P고 얘가 Q야. 만났다? 그러면 만났다라는 게 뭐야? 거리가 같았다. 뭐가 같았다? 거리가 같았다. 원점에서 동시에 출발했대. 출발점을 알아야 돼. 그럼 얘 뭐 하라는 얘기야? 적분하라는 얘기지. 거리를 구하려면. 뭐 해야 된다? 적분. 시작. 에스피티라고 놓을게요. 적분하면 t 세제곱 마이너스 이티 제곱 플러스 이티 한다.
T 세제곱 플러스 이 티 플러스 이 티.
원점이니까 어차피 영 나오면 영이 돼야죠.
네.
씨원이 영인 거야. 원점에서라고 했으니까. 내 말 이해돼? T에다 영 나오면 영이 돼야 되는데 영 나오면 영이잖아 다.
그래서 안 쓸게. 씨원을 적분상수 얘도 적분해보자. 엑스큐티는 시작. 얘부터 쓰면 안 될까? 그럼 얼마? 마이너스 이티 제곱 플러스 십일 티가 되고 영 넣었을 때 영이 돼야지. 그럼 영이 되려면 씨투도 뭐가 영이 돼야겠다. 적분상수도. 그럼 만났다고 했어 안 했어? 했지. 그럼 얘랑 얘랑 어떻다? 같다. 이해됐어요? 그러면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플러스 이티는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플러스 십일 티랑 어떻다? 같았다. 괜찮아요? 그럼 정리해봅시다. 얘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그럼 t의 세제곱 얘 넘어가면 몇 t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 티가 는 영이죠. t로 묶어져요 안 묶어져요? t제곱 마이너스 구는 영이죠. 인수분해 t 곱하기 t 플러스 삼 곱하기 t 마이너스 삼은 영이죠. 당연히 t는 타임이니까 영보다 무조건 커야 돼. 는일 수는 없어. 그럼 영 나오는 게 영하고 마삼하고 삼이면 답이 뭐겠어? 응, 이게 답. 그때 시각이니까 답은 삼. 이렇게 되는 거. 이해됐어요? 어, 하나 더 할까요? 이해는 됐나요? 어렵진 않았죠? 십팔 번 문제까지 하고서 정리할 시간 줄게요. 괜찮아요? 자, A하고 B라는 자동차가 있는데 같은 방향으로 달리고 있어. P를 지나면서부터 A의 속도는 십육으로 일정하대. A는 P를 지난 지 이 초 후에 B도 P 지나, 지점을 지났대. 그러니까 누가 먼저 도착했다는 얘기냐면 A가 먼저 도착했다는 얘기야. 누가 먼저 도착했다? A. 그랬을 때, 아, 이렇게 됐대. T초의 속력은 이거였다. 두 자동차가 만나는 거 B가, B가 기준이래. 누가 기준이래? 그럼 P 지점을 지난 지 몇 초냐고 했으면 P, B가 지난 시간을 S, 아, T라고 놓자. B가 지난 시간을 뭐라 놓자? T라 놓을게. 그러면 B보다 더 빨리 도착한 애가 누구야? 아, 다 봐봐. A가 P를 지났을 때 이 초 후에 B가 온 거잖아. 이해돼? 그러면 더 빨리 가고 있는 애가 누구야? A 아니야?
예.
더 빠르니까? 그럼 A의 시간은 뭐가 되는 거야? T 플러스 이 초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시간이 더 빨리 얘가 도착했으니까? 이 초 더 빨리니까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플러스 이로 더 시간을 많게. 그럼 더 많이 돌았을 테니까. 얘가 T만큼 움직였으면 얘는 더 많이 돈 거 아니야. T 플러스 이만큼. 이해돼? 그럼 얘가 어떻게 갔다고 했어? integral 어디에서 어디까지? 우선은 A가 간 걸 구해보자. 그럼 A는 어디에서 어디까지 간 거니? 거리가 일정했다. 그럼 얘는 뭐로 가고 있대? P를 지나면? 이렇게 십육으로 일정했댔지. 이 초 후에도 그 십육으로 일정했으니까 뭐가 돼야 돼? 십육 곱하기 거리, 속력 곱하기 시간인 거지 거리가 되는 거잖아.
다시 속시가 뭐가 되는 거야? 거리잖아. 그럼 십육이 소, 속도가 되는 거고 거, 시간이 뭐야? t 플러스 이 아니었어? t 플러스, 아니 뭐라 쓴 거야? t 플러스 이가 A가 간 거리잖아. 그럼 B가 간 거리는 P, B가 간 거리는 얘는 t초에 비해 속도는 이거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럼 integral 어디에서 어디까지는 영에서 t까지. 얘는 이 티 플러스 이가 되는 거네. 얘네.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십육, 십육 티 플러스 삼십이는 얘 전개해봐. 적분해봐. 얼마? T의 제곱 플러스 이 티죠. 어차피 t 나올 거니까. 그리고 영 초에서 시작을 했잖아. 얘 돼? 그럼 얘 갖다 놓고 얘 이쪽으로 뭐 하면 돼? 이항. 그러면 t의 제곱 몇 t예요? 십육 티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사 티인가요? 플러스 삼십이는 영인가요? 이렇게 되는 거. 인수분해 가능한가? 티티 십육, 이. 둘 다 남아? 안 되잖아. 아, 마이너스 십. 아, 얘들아, 얘가 마이너스 삼십이다. 이쪽으로 이항하면. 그러면 십육, 이. 얘가 맞불. 그럼 t가 뭐거나 십육이거나 or t가 마이너스 이인데 얘는 아니라고. 그럼 몇 초 후야? 십육 초 후. 이해됐어요? 한번 먼저 정리해볼게요. 자, 구 번 문제부터 깍대기 세 개짜리 위주로 먼저 본 다음에 질문 받아서 다른 문제도 알려줄게. 괜찮지? 자, 구 번 문제 봅시다. 얘가 나왔어. 근데 여기에다가 얘가 이렇게 나왔대. 일이라고 나왔대. 구 번의 문제를 보니까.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일에다가 일, x를 곱했대. 우선 뭐 할 거냐면 그대로 적분할게요. 얘 넣어. 자, 적분해봐. 얘 적분해봐요.
삼, 삼분의 일.
시작. 아, 근데 얘가 홀수차수일 때 뭐가 된다고 했어요? 영이 된댔죠? 아래 끝 위 끝이 똑같잖아. 그럼 기함수잖아. 홀수차수 버리고 이제 일 차 짝수하고 상수항만 남으라고 했었지. 그럼 몇 배 해주면 돼? 얘 하려면. 두 배. 이해돼? 적분하면 되겠지. 영에서 일까지. 내 말 이해돼 안 돼? 바로 가도 되겠어? 그냥 적분해도 되는데 어차피 얘 홀수차수 적분해봤자 사라져, 없어져.
네.
왜냐면 아래 끝 위 끝이 절대값이 똑같아서 버려. 그리고 얘 적분해. 적분하면 얼마? 두 배 해주고 적분해. 얘 integral 두 배, 두 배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걸로 하는 거야. 기함수, 우함수, 짝수함수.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a 일에서 일까지 넓이가 똑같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따로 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고. 얘 적분하면 얼마예요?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죠?
삼분의 일 플러스 b.
얘가 뭐가 됐다는 얘기야? 일이 됐다는 거죠? 이해됐나요?
그러면 얘가 세제곱인가요? 그러면 일 넣어봐. 그러면 삼분의 일 플러스 b지.
네.
얘가 일인 거지. 그러면 삼분의 이 플러스 이비가 일인 거죠.
네.
그럼 이비가 뭐가 돼야 돼? 삼분의 일이 돼야겠지. 그럼 b는 몇 분의 몇? 육분의 일. 이렇게 나오는 거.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그럼 b가 구해졌네. B가 얼마라고? 육분의 일. 이렇게 나왔어. 그럼 F식에다가 얘를 또 곱하지. 얘 곱해봐. 뭐가 돼요? 시작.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육분의 일엑스가 되는 거지. 근데 integral 어디에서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얘 dx가 되는 거 맞지? 쌤이 아까 누가 영 된댔어? 홀수차수. 뭐가 영 된다고 했다고? 홀수차. 그럼 얘 없애도 되잖아. 그게 지금 이인 거잖아. 그럼 얘도 몇 배에? 두 배에. integral 말해. 영에서 일까지 에이엑스 제곱 dx가 뭐가 된다?
일까
이. 이렇게 되는 거. 이하고 얘 적분하면 삼분의 a 세제곱이죠? 영에서 일까지 이죠? 일 넣으면 이 곱하기 삼분의 a죠? 얘가 이죠? 그럼 a가 뭐가 돼야 돼? 삼. 끝. 됐어? 그럼 a랑 b랑 뭐 하라고 했어요? 곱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삼 곱하기 육분의 일이니까 답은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이해되니? 하나만 더 하고 해도 될까요? 십삼 번 해도 돼요? 또 있나요, 이거? 세 개짜리는 아직 없는데 여기 해보고 할게요. 이거 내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맞죠? X 우선 뭐 하라고 했었지? 분리. 뭐 하자고 했어? 분리. 우선은 X에다 우선 일을 넣을게. 우선 하기 전에 일 대입하면 일에서 일까지 적분하면 뭐가 된다고 했게? 영. A 플러스 이 플러스 B 이렇게 나오는 거. 우선 하나 써놓고 시작하자. 그 다음에 뭐 하자고? 분리, 미분. 얘 분리한 다음에 integral 일에서 x까지 sf t dt 마이너스 integral 일에서 x까지 tft 했던 거 기억나?
네.
얘가 ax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b. 근데 x는 여기로. 그 다음에 뭐 하자고 했지? x에 대해서 미분. 곱의 미분법. 헷갈리면 안 돼. t는 t대로 빼고 x는 빠져야 돼. 그러니까 앞대가리 미분하면 일이죠. 뒤에 있는 거 그대로 일 x ft dt. 끝난 게 아니야. 앞에 그대로 x. 얘 미분하면 t 자리에 x가 들어가요. ft, fx. 맞아 안 맞아? 얘 미분하면 얘가 들어간댔잖아. x가 여기에.
네.
그 다음 얘도 미분하면 t 자리에 x가 들어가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x fx. 얘 미분하면 시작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 다 미분해야 돼. 뭐 하자고 했어? 미분. 그럼 얘 사라져 안 사라져?
네.
사라지죠. 그 다음에 또 뭐해?
또 x에다가 뭐 대입할까요? 일 대입해. 여기에다가. x에다 누구 대입해? 일. 그럼 영이죠. 영은 여기다 일 대입하면 이 에이 플러스 이죠. a가 얼마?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대입해. 그럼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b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 됐어? 그럼 에이비 곱하면 뭐가 되겠어요? 일. 이렇게 되는 거. 이해됐어요? 우선 하고 할까요? 네. 보일까요? 보여요? 아니 아니. 저기 구 번 보여요? 더 키워줄까요? 괜찮아요? 자, 우선은 얘를 할 때 에스 원하고 에스 투를 바로 먼저 구할게. 에스 원은 구해도 돼. 에스 원은 어떻게 구하면 돼? 얘 교점을 먼저 찾아요. 자, 뭐하고 첫 번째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 누구의 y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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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와이의 교점을 찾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는 x야. 이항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가 영이야. x를 묶으면 x 마이너스 이는 영이야. 그럼 영하고 누구야? 여기가 이일 때. 그러면 에스 원은 구할 수 있어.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여기. 위에 있는 식이 뭐예요? 이 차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에서 이 밑에 있는 식 일 차를 뭐해? 빼. 그게 적분하면 넓이야. 얘 dx. 그러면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디엑스네. 그럼 얘 구할 수 있겠네. 자, 적분하면 몇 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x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영에서 이까지. 그럼 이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팔 플러스 사. 그러면 삼, 사, 십이니까 삼분의 사. 이렇게 나오는 거. 또는 공식 이용해도 돼. 공식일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몇 분의? 육분의 최고차항 계수비. 얼마야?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 높은 차수. 그 다음에 얘가 베타죠. 얘가 영이 알파죠. 그러면 이의 세제곱, 이 빼기 영의 세제곱. 그러면 육분의 일 곱하기 팔이니까 삼분의 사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잖아. 공식 이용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 그래서 외워. 그 다음에 세 번째 공식, 얘가 에스 투. 그러면 에스 원하고 에스 투를 더한 값은? 자, 여기, 여기 면적. 이만치는 어떻게 구해? 얘도 아까 공식 시작. 육분의 절대값. 얘 삼에서 영을 뺀 거 세제곱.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넓이. 그럼 여기 넓이 나와, 안 나와? 그럼 얼마예요? 이분의 구. 그럼 에스 투는 뭐가 돼? 이분의 구에서 삼분의 사를 뭐 하면 돼? 빼면 되잖아. 그러면 얘 뭐로 통분? 육으로. 구, 삼, 이십칠, 마이너스 사, 팔. 그럼 육분의 십구. 맞아? 문제가 뭐예요?
에스 투분의 에스 원인가?
마이너스
에스 투가 뭐야? 육분의 십구, 에스 원은 삼분의 사. 맞지? 얘 곱한 게 분모.
사,
삼 곱하기 십구분의 육 곱하기 사. 약분되네. 그러면 십구분의 팔. 얘가 답. 끝. 존나 세. 자, 이십일 번. prime에서 영 되는 값이 누구누구야? 영 되는 값이 f prime x 식 세울 수 있겠다. 뭐하고 뭐야?
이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이. 그럼 f prime x는 식이 뭐야? 최고차 모르니까 k라 쓰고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네. 그리고 몇 콤마 몇을 지나?
영 콤마
어, 그럼 영 콤마 삼 대입하면 되지.
네.
그럼 사 하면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케이. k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음, prime식이네. f prime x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하고 여기다 대입하면 얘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정리해봐. 시작.
사분의 삼 네.
전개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x의 제곱 플러스 삼 이거.
마이너스 플러스
그럼 에프엑스는
삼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 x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c인데 얘 영 콤마 영 지나니까 얘 영 대입하면 c 없어지네.
플러스 c.
끝. 그러면 얘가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지.
네.
prime식 나왔으니까 얘가 마뿔 마네. 맞아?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 x는 이. 어떻게 해야 돼? 처음에 마이너스니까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그래프. 그럼 마이너스 이일 때 좌표를 구해야 돼? 안 구해야 돼?
네.
여기다 구해봐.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팔이지.
네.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하면 플러스 이인가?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네?
마이너스
그럼 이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사.
이 넣으면 사? 이렇게. 그러면 y 이제 이게 fx 그래프지. 그래프를 그려요. 그런데 뭐라고 했어? k에서 서로 다른 몇 개의 근을 가져야 된대?
셋이.
이렇게 하면은 두 개잖아.
네.
k가 뭐이면? 사이면 두 개의 실근밖에 안 갖잖아.
네.
k가 뭐여도? 마이너스 사여도 두 개의 실근밖에 안 되잖아.
네.
그럼 k가 어디 있어야지 세 개의 실근을 가져? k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점 사사
구해놨잖아. 그렇지. 이게 다.
네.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네.
예. 그 다음에 요거. 이까, 이거까지는 이해된겨?
네.
예. 이십사 번 먼저 해도 될까요?
네.
공간이 없어가지고 이십삼 번에 이따 하고 이십사 번부터 해도 될까?
네.
네. 이십삼 번, 이십사 번에 원점을 동시에 출발해. 아까 시험 문제 나왔던 거다. 대구 시험 문제 똑같이 나왔어. 원점을 시-, 출발했대. 원점에서 시작했대. 동그라미 쳐야 된다. 그러면 얘 피큐의 중점이래. P가 뭐냐면 거리야, 거리. 나타낸 속도를 브이티 이거라면 거리를 구해야 돼. 그러면 에스피티는 적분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T
마이너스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t고 여기 원점을 지나니까 영, 영 넣으면 씨원도 뭐가 돼야 돼?
플러스 T. 네.
영.
네.
이해돼? 안 써도 되겠지.
네.
그 다음에 에스큐티는 적분하면
T 세제곱 마이너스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 이렇게 되는 거지.
마이너스 t
네.
근데 얘 피큐에 뭐라고 했어? 중점을 R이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됐어.
했죠? 그럼 얘랑 얘랑 더해서 뭐로 나눠야 돼? 이로 나눈 거야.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R좌표가 되는 거야. 이해돼요? 그러면 R은 뭐가 되는 거야? 더해서 이로 나눠. 얘 더해봐요. 시작! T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이죠.
네.
얘를 이로 나눈 거가 지금 R좌표가 되는 거지. 중점이래, 중점.
플러스 t
플러스 T예요?
너무
아니, 얘랑 얘랑 더하라고. 더하라고. 뭐 하라고? 더해서 이로 나눈 거잖아. 는이 아니라. 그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얘가 좌표인데 얘가 다시 뭐가 되도록 이래? 원점이 되는 거리를 구하랬지.
네.
그러면 R이 다시 원점이 되는 때 지날 때까지 움직인 거리? 그럼 얘가 영이 되는 걸 찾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이 뭐가 돼야 돼?
네.
영. 분모가 영일 수는 없으니까.
네.
그럼 t제곱으로 묶으면 <coughs> t는 영이거나 일이지.
네.
그럼 t가 뭐일 때겠어?
아니,
일일 때겠네. 거리 구하래요.
아,
뭐 구하라고? 거리. 얘들아, 그러면 이거 뭐가 돼야 돼? 얘가 그래프가 영하고 일이 있어. 근데 얘가 플러스지? 그럼 얘가 올라가면서 시작했다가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럼 여기 거리면 이거지. 근데 이 거리가 음수지. 적분하면 뭐 해야 돼?
Y,
마이너스를 곱해야 돼? 안 곱해야 돼?
네.
그치? integral 어디에서 어디까지? 영에서 일까지는.
네.
맞아. 적분할 건데 얘 넓이 구할 거냐? 거리가 넓이니까.
네.
내 말 이해돼? 그럼 마이너스 곱해보자. 이거 전개해서 마이너스 곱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분의 t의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t제곱. 얘 적분할 거 아닌가? 이상한데? 영에서 일까지 구할 거 아닌가? 그래프가 잘못됐네. 지금 영 점이잖아. 영에서. 얘들아, R을 미분하자. R prime. 그러면 미분하면 뭐가 돼? 이분의 일을 앞에 빼놓고 얘 미분하면 얼마야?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이 티인가? 그러면 얘는 t로 묶어보자. 이분의 일 t로 묶으면 삼 티 마이너스 이인가? 그러면 R prime t가 영이 되는 값은 뭐하고 뭐야? t가 영일 때하고 t가 삼분의 이일 때네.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 영하고 삼분의 이가 있는데 얘가 무슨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고 뿔, 마, 풀이 된다. 그래프가 달라지는구나. 삼분의 이에서. 그럼 얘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건데 여기가 영일 때 얘가 삼분의 이일 때. 이해돼? 그러면 그 다음에 어디야? 어디까지 했어 우리가? 일까지 했으니까 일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여기 넓이 구하는 거네. 거리니까. 내 말 이해돼? 얘 미분했잖아. 얘 미분한 게 이거잖아. 근데 우리가 영에서 일까지라며 지금. 영 되는 값이. 그럼 얘 미분했을 때 영 되는 값이 삼분의 이도 있었잖아. 그럼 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일까지 구하라는 얘기잖아. 영에서 일까지. 그럼 얘 공식 있었지. 시작.
이분의 육분의
육분의 최고차항 계수 아까 이거 최고차항 얼마야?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의 절대값하고 얘에서 얘 뺀 거야. 몇 제곱? 세제곱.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이. 맞아? 플러스 어디에서 어디까지? 삼분의 이에서 일까지는 그대로. 뭐가 되는 거야? 얘 그대로 적분. 이분의 일 티의 세제곱, 이분의 삼 티의 세제곱. 뭐야? 인테그랄 삼분의 이에서 일까지 얘 전개. 시작. 이분의 삼 티 제곱 마이너스 t dt. 얘 적분하면 답이지. 그러면 얘 약분하면 삼. 맞아? 그 다음에 없네. 삼을 세 번 곱한 거네. 네 번 곱하네. 팔십일 분의 이분의 삼이네. 그럼 얘가 곱한 게 분모. 이 곱하기 팔십일 분의 삼이 되고 약분하면 이십칠이네. 오십사분의 일이네. 얘가 왜 이렇게 숫자가 커?
야, 적분해. integral 영에서 삼분의 이까지 얘 전개 시작.
네.
이분의 삼 티 제곱 마이너스 t dt.
이분의
그 다음에 integral 더하기 삼분의 이에서 어디까지? 일까지. 얘는 얘는 뭐 곱해야 돼요? 마이너스 곱해야 된다.
네.
음수니까. 그 다음에 양수 이분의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t dt. 얘 적분하면 돼. 계산해. 그럼 답 나와. 정리 한 번만 해볼게요. 자, 이십삼 번. 자, 먼저 보자.
네.
이십삼 번을 보면 얘 넓이가 이 등분 된대. 그러면 여기, 여기 넓이를 우선 구할 수 있어 없어? 있겠지. 이거를 에스 원이라 놓자. 에스 원의 넓이는 integral 어디에서 어디까지야? 얘가 일이 될 때 이 x좌표를 찾아야겠네. 그러면 여기에 y가 일 되려면 x가 뭐일 때야? 일일 때겠네. 영에서 일까지.
네.
이해돼? y에다 뭐 넣었어 내가? 일 넣었어. 이건 구할 수 있고? 그럼 일 나왔을 때 얘가 일 콤마 일이니까 그럼 위에 있는 식이 누구야? 일이지. y는 일. 맞아?
네.
일에서 밑에 있는 식 이거지. 이 차 x제곱을 뺀 거. 얘 ds. 얘 구하면 넓이야. 보라색의 넓이 전체. 그러면 넓이 구해 적분.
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x 제곱 플러스 x.
다시 말해. 음, 영에서 일까지 일만 넣으면 되네. 삼분의 일 플러스 일이네. 얼마?
삼분의
삼분의 이네. 그러면 요마치가 삼분의 이라 나왔으니까 여기는 여기가 삼분의 일이겠네.
네.
얘가 삼분의 일일 거고 여기 좌표 찾아야겠네.
네.
그래 안 그래? 여기 y에다 여기다 일 넣어야겠지.
네.
맞아? 그럼 얘가 이쪽으로 가겠지. 그럼 x의 제곱이 뭐가 돼? a분의 일이지.
네.
근데 양수지. a는 지금 영보다 어느 쪽에 있어? 큰 쪽에 있지.
네.
그럼 제곱이 떨어지면 뿔바가 아니라 양수겠네. 그럼 x는 뭐가 돼야 돼? 루트 씌우면 되지. 뭐분의 뭐? 루트 a분의 일이잖아.
네.
즉 얘는 이제 에스 투라 놓을게. 여기를 여기 이마치를 에스 투라 놓을게. 자, 에스 투는 시작.
네.
뭐에서 뭐까지?
여기서
영에서 루트 a분의 일까지. 위에 있는 식이 일이지.
네.
아래에 있는 식 에이엑스 제곱을 빼버린 것이 뭐가 된다는 거야? 넓이가?
삼분의
그렇지, 삼분의 일. 계산하면 돼. 얘 적분해봐.
마이너스 삼분의 이 x제곱 플러스 x.
음, 영에서 루트 a분의 일. 그럼 a분의 일을 세 번 곱하는 거지.
네.
그러면 a분의 일 한 번 나올 거고 루트 a분의 일이지.
네.
플러스 얘 루트 a분의 일인 거지.
네.
얘가 삼분의 일인 거네.
네.
맞아? 그럼 에이에이 약분돼 안 돼?
네.
그럼 얘랑 얘랑 동류항이네. 마이너스 삼분의 일 루트 a분의 일이고 얘 루트 a분의 일이니까.
네.
그러면 얘는 얘가 삼분의 일이니까 얘도 삼으로 통분해버려.
네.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
삼분의 이.
삼분의 이 루트 a분의 일이 삼분의 일인 거지.
루트 a분의 네.
그러면 얘가 이항하면 몇 분의 몇이야? 이분의 삼이지.
네. 네.
그럼 루트 a분의 일이 뭐가 돼야 돼?
네.
이분의 이 양변 뭐해? 제곱해.
네.
그럼 제곱하면 a분의 일이 얼마야?
사분의
사분의 일. a는 얼마 나와?
사.
사. 끝.